유전자에 우리의 운명이 봉인되어 들어있는 것이 아니라 엄청난 가능성의 도서관이 그 안에 있어서 책들이 책장에서 나와 읽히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는 어떻게 그 잠재력들과 접촉할 수 있을까? 우리의 건강과 안녕에 막대한 효력을 발휘할 그 잠재력들 말이다. 상대적으로 새로운 연구 분야인 후성유전학에 그 답이 들어있다. Epigenetics, 후성유전학이란 단어 그 자체로 알 수 있듯이 유전자 위에 있는 것에 관한 학문이라는 뜻이다. 디엔에이 자체가 아니라 세포 밖에서 오는 메시지, 다시 말해 환경에서 오는 메시지가 유전자를 통제함을 의미하는 것이다. 이 신호들이 메틸기를 만들어내 유전자의 특정한 지점에 붙이는데 이 과정을 디엔에이 메틸화 과정이라고 한다. 유전자의 불을 켜고 끄는데 중요한 과정 중 하나이다. 후성유전학은 유전자에 의해 우리의 운명이 결정되는 것이 아니고 의식을 바꾸는 것으로 몸의 구조와 기능 모두에 물리적인 변화를 줄 수 있다고 말한다. 우리는 우리의 유전자 프로그램을 만드는 환경 속 다양한 요인들을 통제해 원하는 유전자는 깨우고 원하지 않는 유전자는 잠재우는 방식으로 유전적 수준에서 운명을 수정해 나갈 수 있다. 그런 요인들은 느낌이나 생각처럼 몸 안으로부터 올 수도 있고 공해나 햇살 같은 외부 환경에 대한 몸의 반응으로부터 올 수도 있다. 후성유전학은 세포에게 언제 무엇을 하라고 말하는 외부의 모든 신호들을 연구한다. 그리고 유전자 발현을 활성화하거나 억제하는 원천들을 살핀다. 그뿐 아니라 매 순간 세포가 기능하는 과정을 조절하는 에너지의 역학도 연구한다. 후성유전학에서는 비록 우리의 디엔에이 부호는 변하지 않을지라도 하나의 유전자 안에 수천 가지 서로 다른 조합과 순서, 패턴이 가능하다고 말한다. 인간의 유전자 전체를 가지고 말하면 수백만의 후성 유전학적 변이가 가능해서 과학자들은 그 수를 생각만 해도 머리가 빙글빙글 돌 지경이다. 디엔에이가 똑같은 일란성 쌍둥이는 후성 유전학의 작용을 보여주는 아주 훌륭한 예이다. 유전자 결정론을 받아들인다면 일란성 쌍둥이는 정확하게 똑같은 유전자만 발현해야 한다. 하지만 이들이 늘 똑같은 방식으로 똑같은 질병을 앓지는 않는다. 쌍둥이 한 명이 유전적인 병을 앓게 되더라도 다른 한 명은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다.
같은 유전자의 쌍둥이가 서로 다른 결과를 드러내는 것이다. 스페인에서의 한 연구가 그런 점을 잘 보여준다. 마드리드에 있는 스페인 국립암센터의 후성유전학 실험실의 연구원들은 삼 세에서 칠십사 세에 이르는 사십 쌍의 일란성 쌍둥이들을 연구했다. 그리고 유사한 라이프스타일로 많은 시간 함께 지내온 어린 쌍둥이들이 유사한 후성 유전학적 패턴을 보이는 데 반해 떨어져서 각자 다른 라이프스타일로 살아온 나이든 쌍둥이들은 매우 다른 후성 유전학적 패턴을 보임을 알아냈다. 예를 들어 오십 세의 쌍둥이들은 삼 세의 쌍둥이들에 비해 서로 다르게 발현된 유전자의 수가 네 배나 많았다. 이 쌍둥이들은 정확하게 똑같은 디엔에이를 갖고 태어났지만 서로 다른 라이프스타일을 살아온 쌍둥이들의 경우 유전자를 매우 다르게 발현시킨 것이다. 세월이 흐를수록 더 그랬다. 나이든 쌍둥이들은 마치 동일 모델의 컴퓨터 두 대와 비슷했다. 유사한 소프트웨어를 까는 것으로 시작은 했지만 시간이 지남에 따라 각기 아주 다른 소프트웨어 프로그램들을 추가로 다운로드한 것이다. 컴퓨터는 같지만 각각 어떤 소프트웨어를 다운받았느냐에 따라 각 컴퓨터가 하는 일과 작동하는 방식은 매우 다를 수 있다. 우리가 생각을 하고 감정을 느낄 때 우리 몸은 복잡한 생물학적 전환과 변화의 공식 속에서 반응하고 우리의 경험 하나하나는 세포들 속 유전적 변화를 위한 단추를 실제로 누르고 있다. 그 변화의 속도는 정말이지 놀랍다. 전립선암 저위험군의 남성 서른한 명이 철저한 식단과 일상 식이요법을 따른 결과 단지 석 달 만에 사십팔 개의 유전자를 상향 조정했고 사백오십삼 개의 유전자를 하향 조정했다. 샌프란시스코의 캘리포니아 대학에서 딘 오니쉬 의학박사의 연구에 참여한 이 남자들은 연구가 진행되는 동안 아랫배 지방이 빠지며 체중이 줄고 혈압도 내려가고 혈중 지방질도 줄어드는 경험을 했다. 오니쉬는 진짜 중요한 점은 위험 요소가 줄어들었다거나 나쁜 일이 일어날 것을 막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런 변화가 매우 급격히 일어나 그 효과를 보기 위해 몇 년씩 기다릴 필요가 없다는 점이다 라고 말했다. 그보다 더 놀라운 것은 단 육 개월 동안 후성 유전학적으로 바꿀 수 있는 유전자의 숫자이다. 스웨덴 룬드 대학의 한 연구에서는 스물세 명의 건강하지만 경도비만이 있는 남자들이 육 개월 동안 보통 앉아만 있던 생활 습관에서 벗어나 일주일에 두 번 정도 스피닝이나 에어로빅 운동에 참여하도록 했다.
연구원들은 이 남성들이 육 개월 동안 무려 칠천 개나 되는 유전자를 후성 유전학적으로 바꾼 사실을 발견했다. 이것은 인간 유전체 전체 중 거의 삼십 퍼센트에 해당하는 수치이다. 이런 후성 유전학적 변형들은 자식들에게, 나아가 손자들에게까지도 물려질 수 있다. 이런 후성 유전학적 변형들은 자식들에게, 나아가 손자들에게까지도 물려질 수 있다. 이 같은 사실을 처음 보여준 사람은 워싱턴 주립대 생식생물학센터의 센터장인 마이클 스키너 박사였다. 이천오 년 스키너는 새끼를 밴 쥐들을 살충제에 노출시키는 실험을 진행했다. 살충제에 노출이 된 어미에게서 태어난 수컷 새끼들은 두 개의 유전자에서 후성 유전학적 변이가 일어나면서 높은 불임률과 정자수의 감소 현상을 보였다. 사 대에 걸친 수컷 후손들의 약 구십 퍼센트에서도 이와 같은 현상이 나타났다. 그런데 그런 외부 환경에 의한 유전자 변형은 전체 이야기의 작은 부분에 불과하다. 지금까지 보아왔듯이 그런 경험에 우리가 어떤 의미를 부여하느냐에 따라 육체적, 정신적, 감정적, 화학적 반응들이 따라오게 마련이고 이런 반응들도 유전자를 활성화하기 때문이다. 어떤 자료를 사실에 기반한 정보로 받아들이고 나아가서 감각적으로 인식하고 해석하고 의미를 부여할 때 유전적 수준에서 상당한 생물학적 변화가 일어난다. 따라서 우리의 유전자는 우리의 의식적 자각과 복잡한 관계 속에서 교류한다고 말할 수 있다. 의미 부여는 지속적으로 우리의 신경구조에 영향을 미치고 그 신경구조는 미시적 수준의 우리에게 영향을 끼치며 그 미시적 수준의 우리는 다시 거시적 수준의 우리에게 영향을 준다. 후성유전학 연구는 이런 질문도 제기한다. 외부 환경이 아무것도 바뀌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 당신이 매일 같은 시간에 같은 사람들과 같은 일을 한다면? 그것이 같은 경험을 이끌고 같은 경험이 같은 감정을 일으키고 같은 감정이 같은 방식으로 같은 유전자에게 같은 신호를 보낸다면 어떻게 될까?
과거의 렌즈를 통해 삶을 인식하고 같은 신경 구조물이 야기하는 같은 조건들에 같은 마음으로 반응하는 한 당신은 이미 결정된 매우 구체적인 유전적 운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는 것이다. 자신과 삶에 대해 당신이 믿고 있는 것, 그리고 그 믿음에 따라 당신이 내리는 선택들이 계속 같은 유전자에 같은 메시지를 보내기 때문이다. 새로운 정보를 받아 새로운 방식으로 점화될 때에만 세포는 같은 유전자를 수천 가지 다른 모습으로 바꾸어 새로운 단백질을 만들어낼 수 있으며 그때 몸도 바뀌게 된다. 우리는 외부 세계의 모든 요소들을 통제할 수는 없지만 우리 내면의 많은 것들은 통제할 수 있다. 당신의 믿음, 인식, 외부 환경과 관계하는 법, 이 모두가 당신 내면의 환경에 영향을 준다. 유전적 운명의 열쇠를 쥐고 있는 것은 당신의 이미 프로그래밍된 생물학적 몸이 아니라 당신 자신이다. 당신은 당신의 잠재력을 풀어줄 자물통의 구멍에 맞는 열쇠를 찾기만 하면 된다. 그러니 유전자가 무엇인지 제대로 알아보는 것이 어떻겠는가. 유전자는 가능성의 제공자요, 무한한 잠재력의 원천이며 개인적인 명령들의 암호체계 같은 것이다. 사실 유전자는 변형을 위한 도구에 다름 아니며 변형이란 말 그대로 형태를 바꾸는 것이다. 스트레스는 몸의 균형을 깨기 때문에 후성 유전학적 변이의 가장 큰 원인 중 하나이다. 스트레스는 외상으로 인한 육체적 스트레스, 독소로 인한 화학적 스트레스, 두려움과 걱정, 과다한 감정 등으로 인한 감정적 스트레스, 이렇게 세 가지 형태로 온다. 이 유형들 각각이 천사백 가지 이상의 화학 반응을 일으키고 삼십 개가 넘는 호르몬 및 신경 전달 물질을 생산해낼 수 있다. 스트레스 호르몬의 화학 성분이 폭포처럼 쏟아져 나올 때 마음이 자율신경계를 통해 몸에 영향을 주게 되고 그때 당신은 몸과 마음이 궁극적으로 서로 연결되어 있음을 경험하게 된다. 역설적이지만 스트레스는 원래 우리가 적응할 수 있는 것이었다. 인간을 포함한 자연의 모든 유기체들은 단기간의 스트레스 정도는 거뜬히 이겨낼 수 있도록, 그래서 응급상황에 능히 대처할 수 있도록 프로그래밍 되어 있다.
외부 환경에서 위협을 감지할 때 교감신경계에서는 투쟁 혹은 도주 반응이 나오고 심장박동수와 혈압이 높아지며 근육이 긴장되고 아드레날린과 코르티솔 같은 호르몬이 온몸으로 발사된다. 도망을 갈지 아니면 적에 맞설지 준비를 시키는 것이다. 배고픈 야생 늑대의 무리나 난폭한 전사 집단에 쫓기다가 겨우 살아났다면 당신의 몸은 안전해지는 순간 정상적이고 균형 잡힌 상태로 돌아올 것이다. 그것이 우리 몸이 생존 모드에서 작동하는 방식이다. 위험이 존재하는 짧은 기간에만 몸의 균형이 깨지는 것이다. 최소한 그게 애초에 작동 방식이었다. 무대는 달라졌지만 그와 똑같은 일이 오늘날의 세상에서도 벌어진다. 예컨대 운전을 하고 있는데 누가 갑자기 끼어든다. 당신은 순간적으로 깜짝 놀라지만 별 문제가 없는 것 같으면 더 이상 사고의 위협을 느끼지 않게 되고 당신 몸은 정상으로 돌아간다. 하루 종일 스트레스 상황이 계속 이어지지만 않는다면 말이다. 당신이 보통 사람인데 신경을 고문하는 듯한 사건들이 연속으로 발생하면 당신은 투쟁 혹은 도주 반응 속에서 많은 시간을 보내게 될 것이다. 차가 갑자기 끼어든 것이 그날 당신이 목숨의 위협을 느낄 정도로는 유일한 상황일 수도 있지만 거기에 더해 교통정체가 심하고 직장에서 큰 발표를 해야 해서 부담이 크고 동반자와는 싸웠고 메일함을 열어보니 카드 사용 청구서가 와 있고 컴퓨터 하드드라이버가 깨져 있고 거울을 보니 흰머리가 더 많이 나 있는 게 보였다면 스트레스 호르몬들이 당신 몸속을 거의 쉬지 않고 돌아다닐 것이다. 과거에 스트레스 가득했던 경험을 잊지 않고 미래에 올 스트레스 가득한 상황들을 예상하는 사이 그 모든 반복되는 단기 스트레스들이 서로 뒤섞여 장기 스트레스가 된다. 그런 상태가 바로 생존 모드 삶의 이십일 세기 버전이다. 투쟁 혹은 도주 모드에서는 생명유지 에너지가 동원되어 몸으로 하여금 도망가거나 싸우게 한다. 그런데 그런 상태로 계속 위협을 느껴서 항상성 상태로 돌아오지 못하면 생명에너지가 부족해지게 된다. 에너지가 다른 쪽에서 쓰이고 있으면 세포의 성장과 회복, 즉 세포 수준에서의 장기 구축 프로젝트나 치유를 위해 쓸 에너지가 부족해지는 것이다.
그때 세포들은 문을 닫고 더 이상 서로 소통하지 않으며 이기적이 된다. 향상은커녕 일상적으로 해오던 일들도 해서는 안 되는 때라고 생각하는 것이다. 방어를 해야 하는 때이기 때문이다. 모든 세포가 단독으로 행동할 때인 것이다. 그 결과 함께 일하는 세포들 사이의 소통에 문제가 생긴다. 무엇보다 먼저 면역체계와 내분비체계가 약해진다. 소통에 문제가 생겨 외부로부터 정보 신호를 제대로 받지 못하면 면역 및 내분비 체계를 관장하는 세포 내 유전자들이 그 능력을 제대로 발휘할 수 없기 때문이다. 이것은 마치 구십팔 퍼센트의 국가 예산이 국방비에 쓰이는 바람에 학교, 도서관, 도로의 건설과 보수, 커뮤니케이션 시스템, 식량 생산 등등에 쓸 돈이 없는 국가에서 사는 것과 같다. 그렇다면 불안, 우울, 소화불량, 건망증, 불면증, 고혈압, 심장질환, 뇌졸중, 암, 위궤양, 통증, 만성피로, 불임, 천식, 호르몬 문제, 탈모, 당뇨 등등의 질병과 장기 스트레스와의 관계도 분명해진다. 몇 가지만 나열해도 이 정도이다. 이 모든 질병은 후성 유전학적 변화의 결과이다. 장기 스트레스를 견뎌낼 수 있는 유기체는 이 지구상에 없다. 응급 상황에서 치유를 위한 후성 유전학적 작용이 멈춘다는 것은 많은 연구들에서 밝혀진 사실이다. 예컨대 오하이오 주립대 의학센터의 연구원들은 백칠십 개 이상의 유전자들이 스트레스의 영향을 받고 그중 백 개의 유전자들이 스트레스 상황에서 기능을 완전히 멈추며 개중에는 상처 치유에 적합한 단백질 생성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유전자도 많다고 보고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은 환자는 그렇지 않은 환자보다 상처를 치유하는 데 영 점 사 배 더 오래 걸렸고 스트레스가 유전체의 균형을 깨 세포의 분열주기 억제나 죽음, 염증에 관여하는 단백질을 생성시키는 유전자들 쪽으로 균형이 기울어지게 한다고 보고했다. 디트로이트 시민 백 명의 유전자를 조사한 또 다른 한 연구는 외상 후 스트레스 장애로 고통받던 스물세 명에 주목했다. 이들의 후성 유전학적 변이는 보통 사람들보다 여섯 배에서 일곱 배 정도 높았는데 그 대부분은 면역체계를 약화시키는 작용을 했다. 유씨엘에이 에이즈협회 연구원들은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환자일수록 에이즈 바이러스가 빨리 증식하며 항레트로바이러스도 잘 듣지 않는다는 사실을 발견했다.
항레트로바이러스는 혈압지수, 피부 보습 상태, 심박수가 아주 심한 스트레스 상태에 있음을 보여주는 환자들과 비교해 상대적으로 안정된 환자들에게 그 효과가 네 배나 더 좋았다. 이런 발견들에 기초해 연구원들은 신경체계가 에이즈 바이러스 복제에 직접적인 영향을 준다는 결론을 내렸다. 투쟁 혹은 도주 반응이 초기 인류를 살아남게 했다는 점에서 인간에게 본래 매우 적합한 것이었을지라도 이제는 그런 생존 시스템이 작동하면 할수록 건강에 필요한 자원이 다른 용도로 사용이 돼 인간 생존에 부적합한 것이 되고 말았다. 보스턴 매사추세츠 종합병원의 벤슨 헨리 심신의학 연구소에서 두 번에 걸친 연구를 진행했는데 이를 통해 연구원들은 평화로운 상태, 나아가 지복의 상태를 불러일으킨다는 명상이 유전자 발현에 미치는 영향을 조사했다. 이천팔 년에 진행된 첫 번째 연구에서 스무 명의 지원자들은 팔 주 동안 명상, 요가, 반복 기도 등 긴장을 완화시키고 생리적으로 깊은 휴식 상태를 낳는 다양한 심신수련법을 훈련받았다. 연구원들은 그러한 기법들을 이미 일상적으로 수련해 오던 사람 열아홉 명의 상태도 함께 관찰했다. 실험 기간이 끝난 뒤 초보 수련자들은 천오백육십일 개의 유전자에서 변화가 나타나고 혈압, 심박동수, 호흡수도 줄어들었으며 숙련된 수련자들은 이천이백구 개의 새로운 유전자를 발현시켰다. 이들 몸속에서 일어난 유전적 변화들은 대부분 정신적인 만성 스트레스에 대한 우리 몸의 반응을 향상시키는 것들이었다. 이천십삼 년 진행된 두 번째 연구에서는 단 한 번의 명상으로 긴장 완화를 불러일으키는 것만으로도 초보자, 숙련자 가릴 것 없이 똑같은 유전자 발현이 목격되었다. 면역기능, 에너지 대사, 인슐린 분비 관련 유전자들이 상향 조정되었고 염증과 스트레스에 관여하는 유전자들이 하향 조정된 것이다. 이런 연구들은 아주 단시간만 해도 유전자를 바꿀 수 있음을 확인해준다. 그래서 플라시보 반응으로 한순간에 육체적인 변화가 일어날 수 있는 것이다. 세계 곳곳에서 워크숍을 진행하면서 우리는 단 한 번의 명상 직후 눈에 띄게 건강해진 참가자들을 많이 목격했다. 그들은 생각만으로 새로운 유전자를 새로운 방식으로 활성화하면서 스스로를 변화시킨 것이다.
생존 모드로 살며 늘 스트레스 반응 상태에 있을 때 우리가 진짜 집중할 수 있는 것은 단지 세 가지뿐이다. 육체, 환경, 시간이 그것이다. 이 세 가지만 계속 집중하다 보면 우리는 더 영적이 되지도 더 자각적이 되지도 못한다. 자기 몰두에 더 깊이 빠지고 몸에만 더 집중하게 될 뿐이다. 바깥 세상에서 경험하는 모든 문제들에 또 우리가 가진 것, 사는 곳, 가진 돈 등등 물질적인 것에만 집중하게 된다. 그러다 보면 우리는 시간에도 집착하게 된다. 과거에 있었던 충격적인 경험과 비슷한 최악의 시나리오가 미래에도 닥칠 것에 대비해야 하기 때문이다. 그리고 시간은 늘 부족하고 모든 일에는 언제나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기 때문이다. 따라서 스트레스 호르몬은 생존을 위해 우리 몸의 세포를 이기적으로 만드는 것과 똑같이 우리의 에고도 아주 이기적으로 만들어버린다. 이제 당신이 생각을 하고 감정을 느끼고 사건을 경험할 때마다 그것이 즐겁든 스트레스를 주든 간에 당신 세포들의 후성 유전학적 작동을 담당하는 기술자가 다름 아닌 당신 자신임을 알게 되었을 것이다. 당신의 운명을 조종하는 사람은 바로 당신 자신이다. 그렇다면 이제 이런 의문이 든다. 환경이 바뀔 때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유전자 조합이 만들어진다면 환경이 실제로 바뀌지 않아도 인식과 믿음을 이용해 그 새로운 유전자 조합을 만들어낼 수는 없을까? 경험의 최종 산물이 대개 느낌이고 감정이지만 그 경험을 하기 전에 의도적으로 그 감정을 강하게 느끼는 방식으로 우리의 몸이 미래의 그 경험을 미리 맛보게 할 수는 없을까? 미래의 어떤 결과를 진실로 집중하며 의도할 때 그리고 그 과정에서 외부의 환경보다 내부의 생각을 더 현실처럼 만들 수 있다면 우리 뇌는 그 둘 사이의 차이를 분간하지 못하고 우리 몸은 바로 그 순간에 미래의 새로운 사건을 경험하기 시작한다. 그리고 그 상상 속 미래의 사건을 준비하기 위해 새로운 유전자에게 새로운 방식으로 신호를 보낸다. 당신이 원하는 선택과 행동과 경험의 그 새로운 시리즈를 머릿속에서 충분히 반복하며 거듭해서 같은 마음을 생산하면 당신의 뇌는 그 경험을 실제로 일어난 것처럼 보려고, 즉 그 경험이 일어난 때의 마음으로 보려고 새로운 신경회로를 구성하면서 물리적으로도 바뀌기 시작한다. 당신은 플라시보에 반응하는 사람들과 똑같이 그렇게 생각만으로 후성 유전학적 변이들을 만들어낸다.
몸의 구조와 기능을 진짜로 바꾸는 것이다. 그러면 그때부터 당신의 뇌와 몸은 똑같은 과거 속에 살기를 그치고 당신이 마음속에서 만들어낸 새로운 미래 속에서 살게 될 것이다. 그런 일은 머릿속 시연을 통해 가능하다. 머릿속 시연이란 간단히 말해 눈을 감고 어떤 행동을 하는 모습을 반복 상상하는 것으로 원하는 미래를 머릿속에서 되새기면서 더 이상 되고 싶지 않은 것과 되고 싶은 것을 상기시키는 훈련이다. 그 과정에서 자연스럽게 원하는 미래의 행동을 생각하게 되고 어떤 선택을 내려야겠다고 머릿속으로 계획하게 되며 새로운 경험에 마음을 집중하게 된다. 머릿속 시연 과정을 좀 더 자세히 살펴보자. 머릿속 시연을 하는 동안 정확하게 무슨 일이 벌어지고 어떻게 그런 일이 벌어지는지 확실히 이해하기 위해서다. 새로운 결과에 대한 꿈이나 운명을 머릿속으로 시연할 때 당신은 그 결과에 익숙해질 때까지 상상을 거듭한다. 원하는 새로운 현실에 대한 지식과 경험을 뇌 속에 더 많이 새겨 넣으면 넣을수록 그것이 자료가 되어 머릿속에서 더 나은 모델을 창조하게 되고 따라서 당신의 의도와 기대는 더욱 커질 것이다. 당신은 원하는 것을 얻으면 삶이 어떤 모습이고 어떤 기분이 들지를 스스로에게 상기시킨다. 그 다음 당신의 관심에 따라 의도를 추가한다. 다음, 당신은 그런 당신의 생각과 의도를 기쁨이나 감사 같은 고양된 감정 상태와 의식적으로 결합시킨다. 그 새 감정을 끌어안고서 좀 더 흥분된 상태가 되면 그 일이 실제로 일어날 때 나타날 신경화학 물질이 당신 몸을 휩싸게 된다. 미래의 경험을 미리 맛보게 되는 것이다. 당신의 뇌와 몸은 삶에서 실제 경험을 하는 것과 그 경험에 대해 단지 생각만 하는 것의 차이를 구분하지 못한다. 신경화학적인 면에서만 보면 둘이 전혀 다르지 않기 때문이다. 따라서 당신의 뇌와 몸은 현재 그 새로운 경험을 실제로 하고 있다고 믿기 시작한다. 산만해지지 않고 미래의 사건에 집중하는 것으로 당신은 몇 분 안에 과거의 자아와 연결된 신경회로의 양을 줄일 수 있고 그렇게 오래된 유전자들을 끄기 시작하면서 새 신경회로들의 불을 켜 서로 연결을 짓게 되며 이 새로운 신경회로들이 적합한 신호를 보내 새로운 방식으로 새로운 유전자들을 활성화한다.
당신이 계속해서 강력하고 긍정적인 감정으로 그 새로운 생각들을 하고 머릿속 이미지들을 그려간다면 당신의 마음과 몸은 하나가 되어 일하게 되고 당신은 곧 새로운 존재 상태에 있게 된다. 이 시점이 되면 당신의 뇌와 몸은 더 이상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미래로 향한 지도가 된다. 당신이 마음속으로 만들어낸 바로 그 미래 말이다. 그리고 이때 당신은 플라시보가 되어 생각한 대로 경험하게 된다.